아직도 기억이 생생하다. 4명의 젊은이들이 마치 신들린 듯 연주했다. 사물놀이는 그렇게 탄생했다. 1980년대 한류의 시작이었던 사물놀이, 이광수는 그들 중 하나였다. 세계를 놀라게 했던 사물놀이 창단 멤버 이광수, 그가 지금 예산에 있다. 조용하던 예산이 떠들썩해졌다. 어깨를 절로 들썩이게 만드는 흥겨운 풍물. 이들은 이광수 명인과 함께하는 민족음악원 단원들이다. 예고 없이 이루어진 연습 공연. 예산 사람들은 이런 풍경을 종종 볼 수 있다.
에코가 엄청 세네.
예산 사람들이 이런 호사를 누릴 수 있는 건 이광수 명인이 이곳에 살고 있기 때문이다. 오늘은 이광수 명인이 서울의 한 호텔을 찾았다. 초청 공연 때문이다. 이런 공연이 있는 날엔 정겨운 얼굴들을 한자리에서 만나볼 수 있다. 대금 연주자인 이생강 명인, 기타를 치고 있는 들국화의 객원 멤버 김광석도 반가운 얼굴이다.
그 상서의 그 꽹과리가 상당히 시끄럽고 거친 소리잖아요. 근데 그 거친 소리를 갖다가 부드럽게 낼 수 있는 분은 아마 우리나라에서는 이광수 선생님이 유일하지 않은가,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제가 농담으로 그러죠. 자네는 부는 악기인데 하지 마. 그럼 내가 또 밀리니까 여하튼 지금 하는 것만 하지. 또 이런 뭐 대금이라든지 피리 이런 건 하지 말라고 <laughs> 내가 그렇게 하면서 조건을 줍니다. 예. 그럴 정도로 아주 다재다능하는 분이죠.
지난 2008년 3월 5일 서울 세종문화회관 대극장에선 뜻깊은 공연이 펼쳐졌다. 사물놀이 탄생 30주년 기념 공연이었다. 많은 세월이 흘렀지만 그의 현란한 연주와 몸짓은 여전히 빛났다. 이광수는 사물놀이에서 때로는 북을, 때로는 꽹과리를 잡으며 세계인들을 매료시켰다.
코리안 비틀즈라는 말을 썼고요. 하나는 사물놀이안이라는 말을 썼어요. 그럴 정도로 뭐 이 사람들의 그 호응이 굉장히 좋았는데, 진짜 동해 번쩍 서해 번쩍 1년이면 한 200회 이상 공연하고,
그러나 그 영광은 오래가지 못했다. 멤버들 간의 불협화음이 큰 원인이었다. 방황하던 이광수는 91년 사물놀이 팀을 떠나 고향으로 내려왔다. 그리고 자신의 고향인 예산에 민족음악원을 세워 새로운 삶을 시작했다.
지금의 선진국이라는 나라가 자기 나라 어떤 민족 생활문화부터 시작해서 그게 잘 보존되고 그거를 아끼고 했던 민족들이 오늘날 선진국 소리를 듣고 살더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계속 허송세월하고 나좋게 살지 말고 고향에 진짜 커다란 거 하나 뭐 present 하자, 선물 하나 하자.
그게 제가 여기 내려오게 된 동기고, 실제로 이게 지금은 시작은 미약하지만 앞으로는 창대하리라고 봐요. 이게 여기서 산실립돼서 사물놀이뿐만 아니라 우리 민족 모든 음악과 예술이 여기에서 다시 한번 재탄생하는, 각 대학에서 지금 국악과 나온 애들이 여기 들어와서 다시 한번 공부해서 직업인으로서 나갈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되기를 진짜 바라고요. 진짜 고향은 엄마한테 못한 그 효도를 고향에 하고 싶은 겁니다.
오늘은 민족음악원의 월말 캠프가 있는 날이다. 조용하던 이곳에 활기가 넘친다.
여자의
남녀노소 누구나 와서 사물놀이의 기초를 배울 수 있는 캠프다.
마지막에 합동으로 캠프의 합창아리랑. 오늘처럼 또 날씨가 이렇게 좀 궂은 날은 사람이 조금 덜 오는데, 조금 덜 오더라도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이 사람들을 그냥 왔다가 가는 걸로 끝내지 말고 가르쳐서 올 12월 말에 우리가 대한민국 최고의 극장에서 한번 같이 놀자, 그런 말씀입니다.
일반인들 대상 캠프지만 그의 애정이 각별하다. 강의에 앞서 먼저 목을 푸는 이광수 명인. 어린 학생들의 표정이 제법 진지하다. 월말 캠프는 사물놀이를 포함해 모두 4개 반이 있는데 이광수 명인은 비나리반 담당이다.
상봉일경에 불복만제로구요
캠프 중에서도 가장 인기 있는 것은 비나리반 수업이다.
만제수야.
그가 우리나라에서 손꼽히는 비나리 명인이기 때문이다. 비나리는 빌다라는 말에서 나온 순 우리말로 고사를 지내며 부르는 소리를 말한다. 축원과 고사 덕담의 내용을 많이 담고 있다.
요즘 이광수 명인이 가장 관심 갖는 것 중 하나는 점점 사라져가는 비나리를 체계적으로 정리하는 일이다.
전국을 누비면서 이 마을에 또 한 분씩은 또 계신 데가 있어요. 그런 분들 통해서 많이 정리를 했는데, 가장 이제 아직도 한자화되어 있는 말들이 많아요. 근데 그걸 완벽하게 우리말로 풀어서 하기에는 조금 모순이 있는 것도 좀 덜어 있고.
천개 우주 하늘대고 세계조추 깡생길제 국태민안 법년자 시화연풍 돌아들고 이시 한양능곡시 삼각성 이봉하고 봉황 생겼구나. 봉황 둘러 대골 짓고 대골 앞에 육조로다. 우양문화각산의 각도가 마련할제 왕십리 청룡대고 동구만리가 백구르다. 종남산 한산대고 과천 관악산 화산이 비쳐 동작강 수구맞고 한강 수둘러싸니 여천지부궁이라 원나는 금여찬리 자이런 사바세계 남산부주 해동조선 팔도를 분장할제 경기야 경성내 37관 마련하고.
월말 캠프에는 어른들뿐 아니라 아이들도 많이 찾는다. 풍물굿에 생동감을 불어넣어주는 상모 돌리기. 어린 친구의 몸놀림이 예사롭지 않다. 흐뭇하게 바라보는 이광수 명인.
어우, 원덕. 근데 그동안 많이 배웠네.
양장은 막 공연할 때 자유자재로 사용할 수 있어서 좋아요. 자기 마음대로.
한 4년 만에 터득한 거네?
네.
예. 이야, 근데 사람이 살아가면서 조금씩 조금씩 하나씩 둘씩 깨달아가는 거거든?
네.
근데 깨닫는다는 자체는 내가 깨어난다는 뜻이야.
네.
너는 잘했어.
이광수 명인이 풍물을 처음 시작한 것은 6살 무렵. 전문 예인 집단 남사당패를 이끌던 아버지의 영향이었다.
저는 6살 때 이제 그때의 무동아이라는 신분으로 그 고사상 옆에서 춤을 추기 시작했어요. 천개우주 하늘대고 지계저축 땅생일제국 대민아니 법년자 시화연풍 돌아들고 이시 한양이 등곡시.
어려서부터 장단에 맞춰 소리를 하며 춤을 췄던 아이. 이광수가 아버지의 뒤를 이어 예인의 길로 들어선 것은 어쩌면 당연한 일이었는지도 모른다. 남사당패는 당시 우리나라 최고의 기량을 갖춘 예인 집단이었다. 충청도 내포 지역 최고 꼭두새였던 아버지 이광수의 집에는 전국에서 모여드는 예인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았다. 그러나 어머니는 이광수가 예인의 길로 가는 것을 반대하셨다.
어머니는 참 속을 참 많이 썼고, 깽가리 깽소리만 들어도 그냥 머리 아파서, 그리고 가슴앓이 속병이라는 게 있으셨는데, 엄마는 진짜 제가 이렇게 성공한 모습을 조금이라도 좀 보고 가셨더라면 좋았는데 1977년도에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참 꽹과리 치고 다니다 보니까 불효 막심하죠, 제가.
총살리벽계 소야 소예야 감을 사랑을 마라. 일도창해하면 다시 오기가 어려우디. 명월이 만공산하니 시여간들 어떠하리.
이광수 명인의 양손에 뭔가 들려있다.
배울만해? 오늘 특별히 선생님이 사탕을 하나씩 선물합니다.
아이들 앞에선 영락없이 마음 좋은 할아버지가 된다.
잘 들어봐. 이게 꽹과리, 징, 장구, 북, 이게 서로 어우러지는 거를 서양말로 하면 앙상블이라고 그래. 어? 깽깽 깽
꽹과리, 징, 장구, 북이 어우러지는 사물놀이.
깽 겐지깽 겐지 겐지 겐지깽 했을 때
이광수 명인은 기량 못지않게 중요한 것이 어울림이라고 강조한다.
북만 치는 거야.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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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거야. 그 다음에 다 같이, 어? 한 장단.
이광수 명인이 캠프에서 특히 더 마음을 쓰는 것은 어린 학생들이다. 우리 소리에 대한 관심이 점점 사라져가는 안타까움 때문이다. 아버지에게 대물림 받아 평생을 지켜온 우리의 가락. 다음 세대들도 잘 지켜가 주길 바라는 마음에서다. 캠프의 아침이 밝았다. 1박 2일의 짧은 일정, 공식적인 캠프는 끝났지만 뭔가 아쉬워 아직 자리를 뜨지 못하는 사람들도 있다.
아, 진짜 그거 그 대목에서는 좀 의미가 있는데,
이광수 명인은 이들을 그냥 지나치지 못한다.
아까 선생님 설명하면서 꽹과리나 이런 건 좀 설명을 했지만,
직접 시범을 보이며 설명을 하는 이광수 명인, 수업 시간 못지않게 진지하다.
열매를 넘어오면은 잡는 소리야. 아, 알겠지? 자, 여기 카메라 보자. 자, 시작!
매월 열리는 캠프지만 떠나보낸 자리는 항상 아쉬움이 남는다. 민족음악원의 우리의 소리와 가락이 끊이지 않고 다음 세대로 잘 이어가길 바라는 이광수 명인. 그는 벌써 다음 캠프를 기다리고 있다.